까꿍.
<laughs> 오늘은 뭘 가지고 놀까요?
또너핑을 가지고 우리는 새콤달콤 캐치 티니핑을 가져와 봤어요. 그러면 오늘 와플피디의 또너핑을 가져와 봤어요. 우리는 그냥 까볼까요? 내 거부터.
뭐부터 열어볼까?
내 거. 음.
가위바위보 하세요.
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. 안 돼!
오늘은 와플핑 먼저 열어볼게요.
안 돼!
<laughs> 와플핑!
응, 내 거 까지.
짜잔!
와우. 누나가 이거 해줄까? 아니, 아니. 와. 와.
손 조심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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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나가 해줄까?
큐알코드는 어딨어요?
여기 안에. 아, 너희 춘천에는 안 넣어지네. 하, 우리 내 거를 까줘요.
알았어요.
응, 응. 아니라고 했잖아. 나 아니라고 했잖아.
짠!
여기 안에 스티커 한번 열어보면. 엄마, 이거 좀.
엄마가 도와줄까?
응, 아니, 할 수 있을 거.
와플핑도 있네.
에, 나 좋겠지? 응. 어, 콜크지 너. 응.
납작함의 티니핑, 와플핑,
어, 했다. 와플. 나만 믿으라고, 와플.
또너핑.
떠나. 떠나, 떠나, 떠나.
와플핑은 얼마야?
칠천 원.
보여줘. 칠천 원이네? 그럼 또너핑은 얼마야?
이거 또 높인 거지?
스티커. 아, 스티커 어디 간 거야?
떠나. 스티커. 오천 원이에요.
또너핑은 오천 원이에요.
네, 수민아 축하해.
<laughs>
어.
왜 수민이 축하해요?
칠천 원 사고 했지. 나도
수민이 칠천 원이라서?
오천 원이에요.
우와, 오천 원도 많아요.
음. 따나. 따나. 또너핀 되게 뭐 예쁘다고 뭐에 꾸밀 거야.
또너핑 예쁘게 꾸며주세요. 또너핑 집.
와플핑이랑 또너핑이에요.
오늘 엄마 잠깐만 아직 찍지
새콤달콤 캐치티니핑
응.
마봐.
찍.
다 같이 다 같이 찍게.
친구들 다 같이 찍어주게?
응. 그 친구들 손장나니까 같이 어 찍지 마.
응.
이거 다 해놔.
응.
다 해줄 수 있다. 새크 새크 나무 보여줘.
수민이가 캐치하고 있어.
아직 아직 캐치하는 거 아니야. 지금 다 찍고 캐치해. 알겠지? 응.
친구들 다 사진 찍고 캐치해?
아니, 수민아 아직 다 캐치 안 나가. 어, 이거 내가 이거 내가 일곱 개 내가 필드 말 모아가지고 정말 신나.
피규어 많이 모았네, 우리 서은이.
응, 와핑핑까지.
응.
떠나. 응. 나 피하고 싶어. 떠나. 말연피, 사사피, 캔드피, 예쁘게 말해피, 날개는 와플피, 날개는 와플피. 이거 좀 빨리
<laughs>
거야.
그거 누구 거야?
김시민. 이거 와플피 거. 이거 누구 거야?
누구 거야?
이거 누구 거야?
그 누구 건데?
그거 마포.
와플핑 거야?
봐봐, 마포 거야.
응.
마포핑.
와플핑이다. 귀여워.
아, 또라핑은 귀여워.
도윤이는 또너핑이 귀여워?
엄마 좀 제 봐봐. 이거 좀.
화면 프레임에 큐알코드를 맞춘 후 카메라 버튼을 터치해주세요. 누구야? 누구부터야?
와플 거인데.
오! 이번에는 또너핑.
근데 티니핑 안 나오지?
또너핑.
와! 엄마 또노핑하고 와플핑 둘 다 캐치했어. 자,
또너핑.
스파이더?
예쁘게 구멍을 내는 상쾌함의 티니핑. 와플핑. 뭐든 납작하게 만들려는 납작함의 티니핑.
꾹꾹 눌러줄게, 와플.